어제는 지혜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지혜롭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다고 아유 나는 이제 안 되겠다고 그러지 말고 내 나이 그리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혜로 부르시는 하나님은 또한 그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지혜가 부족한 우리는 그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경외라는 것은 놀라고 두려워하는 마음, 그게 이제 경외인데요. 히브리어는 야레이라고 합니다. 그 뜻은 이제 무서워하다, 존경하다, 겁먹다, 놀라다, 경의를 표하다, 경건하다 등등의 이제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이 믿음의 조상들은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늦게 얻은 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실제로 거의 바치기 일보 직전까지 가죠. 아마 하나님이 조금만 늦게 막으셨으면 실제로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을 죽여서 제물로 바쳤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야곱이 외삼촌 라반에게 이제 도망을 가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창세기 31장 42절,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느니. 그러니까 이삭도요, 자기 기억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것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고백하죠. 그러니까 이 야곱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이제 애굽에서 종노릇 할 때 이제 주인의 사모님이 이 요셉을 유혹을 하죠. 우리 같이 좀 놀아볼까? 그때 이 요셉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런 짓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 요셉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믿음의 조상들이 이렇게 경외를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경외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부르시는가? 가장 처음으로는요, 우리로 하여금 죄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여러분, 과속으로 운전하다가 길 옆에 경찰차가 서 있는 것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속도를 좀 줄이게 되지 않던가요? 경험 안 해보셨어요 혹시? 저 멀리서 자동차가 경찰차가 하나 서 있으면 괜히 이게 속도를 줄이게 되고, 경찰차를 스쳐 지나간 후에도 괜히 백미러 한번 쳐다보고 안 쫓아오나 보게 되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 두려움은요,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로 하여금 죄 짓지 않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죄 짓는 일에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은 이제 모세가 십계명을 이제 백성들에게 준 직후에 하나님의 임재가 회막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회막 가운데가 아니라 시내산 쪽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연기 이런 것들을 이제 백성들이 보게 된 거예요. 그때 막 백성들이 두려워서 떠니까 모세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삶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이야기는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죄짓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와 같은 인간이 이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수많은 결정과 수많은 행동들을 하게 될 텐데, 과연 그 결정과 그 행동들을 조절하는 그 근본적인 힘이 어디에서 오겠는가 하는 거예요. 성경의 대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정의로우신 그분이, 그 능력 많으신 그분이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면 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말을 할 것이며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하는 거죠. 내가 그분을 경외한다면 분명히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를 보면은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이러한 말씀을 주실 때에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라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레위기 19장 14절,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귀 먹었으니까 어차피 못 듣는 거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막 해버리는 거예요. 한번 욕도 해보고 못 들으니까. 그런데 그러지 말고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안 보이는 사람이니까 장난삼아 앞에다 막 장애물 놓고 넘어지게 만들고, 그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재밌지 않아요? 19장 32절, 너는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어떤 머리요? 흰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저 같은 사람 앞에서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그리고 뭐라 그래요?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또 25장 17절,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 당시에 이제 노예 제도가 있었으니까 노예에 대해서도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말씀이 25장 43절에 있어요. 너는 그를 엄하게 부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내 인생에 있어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 내 생각, 내 행동을 조절하는 그러한 능력을 너에게 주게 된다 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죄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럴까? 저는 좀 묵상을 해봤는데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세상의 이상한 것들을 경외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으면 딴 걸 무서워해요. 그래서 이 내가 무서워하는 또 어떤 거가 나의 인생을 좌지우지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두려워하는 바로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쥐락펴락해요. 예를 들면은 가난. 난 가난하기 싫다. 난 가난한 게 너무 무서워. 이게 한번 내 속으로 들어와서 하나님보다 가난이 더 무섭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내 인생은 이상한 변형이 일어나는 거예요. 꽤 오래전의 이야기였는데 그 청계천을 이제 콘크리트로 덮는, 요즘은 다 걷어냈지만 콘크리트로 덮는 그런 공사를 하던 그런 시기에 있었던 이야기예요. 어떤 도둑이 공사장에 이제 쌓여진 철근을 몰래 몰래 이제 빼다가 다 팔아먹고 그랬던 거예요. 왜요? 가난하게 살기 싫으니까. 그 당시에 자기가 그 돈 벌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특이한 것은 일요일에는 안 훔쳤대요. 그래서 형사가 나중에 이 사람 잡아가지고 왜 일요일에는 훔치지 않았냐? 그랬더니 그 도둑이 그러더래요. 선생님, 일요일이 뭡니까? 주일이죠. 주일에는 교회 가느라 도둑질 안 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면요, 우린 가난이 두려워서 가난이 시키는 대로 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권력을 두려워하기 시작하죠. 일제시대 때 수많은 목회자들이 일본의 권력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신사참배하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하니까 그냥 자동으로 무릎을 탁탁 꿇었습니다. 하나님도 두렵지만 그보다 더 두려운 게 있는데 일본의 권력이 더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고개 숙이고 신사참배를 하죠. 70년대, 80년대, 90년대 한국의 경제성장 과정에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보다 돈과 권력을 더 무서워했어요. 그래서 각종 비리 앞에서 무릎을 꿇은 거예요. 그래서 잠언 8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외하는 삶으로 부르시는 이유는 나를 두려워해야 니들이 다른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경외하는 삶으로 부르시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복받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신명기 5장 29절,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신명기 6장 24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잠언 22장 4절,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복받는 인생을 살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복을 받으려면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으로 삼는 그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느끼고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해야 될 제목이에요. 나와 내 자녀가 복받기 원한다면 그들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가? 요한일서 4장 18절에 보면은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두 개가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요한일서에서 나오는 이 두려움은요, 우리가 구원 못 받을까 봐 걱정하는 그런 두려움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내가 구원 못 받을까 봐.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면 구원 받을까 구원 못 받을까 이런 걱정은, 그런 두려움은 없는 거예요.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나에게 굉장히 큰 은혜를 베풀어주고 나를 깊이 사랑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은 우리도 또한 그분을 사랑하게 되겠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를 너무나도 깊이 헌신적으로 사랑해주는 그분을 내가 본다면은 그분에 대한 경외심이 생겨나지 않던가요? 여러분, 일종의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어요. 왜냐? 그분이 상처받는 게 싫으니까. 그분이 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거나 고통받는 게 싫으니까 왠지 모르게 그분을 향한 두려움의 감정들이 생겨나요. 이것을 우리는 존경심이라고 불러요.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 혹은 나를 깊이 잘 섬겨주고 사랑해줬던 선생님, 내 아내, 내 남편. 깊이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는 경외심, 존경심, 두려움 이런 마음들이 긍정적인 의미에서 생겨나게 되죠. 여러분, 솔로몬이 바로 그걸 깨달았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전도서의 말씀은 솔로몬이 나이가 많아서 죽기 얼마 안 남았을 때 그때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쓴 글이에요. 솔로몬은 정말 화려한 인생을 살았죠. 좋은 일도 많이 했지만 나중에 늙음하게 죄도 많이 졌어요. 우상숭배도 했던 사람이고. 하지만 이 사람은 자기의 인생 가운데 그 이스라엘을 정말 강대국으로 만들었고 엄청난 지혜로 세상을 막 쥐락펴락했던 사람이고 무지무지한 부를 쌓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나이가 많아서 자기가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니 자기가 이뤄놓은 것이 다 헛것이었던 거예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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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고. 자기 힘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이루었다고 생각했는데 뒤돌아보니까 자기 힘으로 해놓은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나중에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셨다. 그분이 아름답게 하셨다. 내가 왕으로서 막 성전도 짓고 궁궐도 짓고 그렇게 했지만 막 금으로 치장하고 엄청난 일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한 게 아니었구나. 이걸 나중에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내가 지혜의 왕이라고 그렇게 부름을 받았는데, 불림을 받았는데 알고 봤더니 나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도 몰랐도다. 그러니까 그렇게 죄를 짓고 우상숭배까지 했겠죠. 13절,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다 내 힘으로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하나님의 선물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의 삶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깨달은 거죠. 뒤늦게. 사람이 지은 것은 무너지고 다 사라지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영원하다라는 것을 늙음하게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내 인생이 내가 뭔가 했다고 생각했는데 다 아닌 거예요. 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거예요. 내가 뭔가 업적을 이룬 줄 알았는데 결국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고 하나님이 전부였던 거예요. 늙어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질문합니다. 왜 하나님은 나 같은 인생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셨는가? 왜 하나님은 이런 죄인으로 가득 찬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셨는가? 그리고 이렇게 결론을 내려요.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배우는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성경의 참 독특한 면인데, 여러분 신명기 4장 10절에 보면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전해요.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여러분, 은혜를 깨닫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신명기 14장 23절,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어떻게 배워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신명기 17장 19절, 하나님께서 율법책을 주시면서 말씀하셔요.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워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는 그래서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첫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주의 은혜를 깨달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읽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내 인생을 돌아보면은 모든 것이 은혜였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 인생을 보게 되면요, 내가 뭐 하나 더한 것도 없고 뺀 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 인생을 돌아보면은, 아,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이 전부였구나, 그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나와 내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사 복 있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사 죄 안 짓고 사는 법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가까이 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의 제목 가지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